아무리 봐도 이거 다 뭐야?
엄마가 완전 화났어요. 인생 최대치였을 거예요.
그래.
제일 한심했던 건 악역은 아빠한테 미룬 거예요. 아빠가 나가래요.
어디로?
뭐 알 바 아니라고 그냥 나가라고.
널 쫓아냈었다고? 네 부모님들 존중한다만 줄리 좋은 분들이겠지. 근데 애를 내쫓다니. 차라리 내가 나가 죽지. 난 내 자식을 거리로 내쫓진 않아.
너무했어요, 그쵸?
그럼 자식은 자식이야. 이 삶에서 우리한테 가장 소중한 거.
맞아요. 로미 이따가 마들렌으로 지내는 건가 봐요.
잠깐 잠깐 무슨 소리야?
아, 친구가 한동안 와서 지내라고 해서요.
넌 거기 안 가. 꼼짝 말고 있어.
하지만 어떡해요, 여기.
어차피 반나절은 여기서 지내잖아. 내내 이 모질이 옆에 붙어있고. 어이 모질이 상관없지 그지?
네, 당연하죠.
존나 그렇겠지. 발 디딜 틈 없어도 또 행복하겠지.
아, 그 정말로 그래도 돼요?
있고 싶은 만큼 있어.
어떡할까?
하고 싶은 대로. 난 너무 좋은 것 같은데.
그럼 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하지만 진짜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있는 줄도 모르실 거예요.
가족은 가족이야.
<laughs> 네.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뭐 나가서 뭐라도 좀 사올까요? 거리로 나앉지 않게 된 걸 축하해야죠.
뭘로? 피시앤칩? 대구 있으면 사와.
<laughs> 네.
내가 요리해줄게.
감사합니다.
뭐 왜?
고마워요. 그 줄리 머물게 해주셔서.
야, 엄마 괜찮은 사람이야.
뭐 제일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.
혼자만 잘난 애를 누가 좋아하겠냐? 근데 저렇게 똑똑한 애가 새엄마가 되면 애기 삶이 얼마나 나아지겠어. 우리 둘이랑 사는 거랑 얼마나 다르겠냐고. 쟨 우리랑 지낼 거야, 아들. 우리랑 있겠다고 하는 한 함께 지낼 거야.